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다낭조타낭입니다. 자, 저는 오늘 어디 나와 있느냐? 아, 다낭 하면은 요 여행객들이 많으시죠. 골프 여행 많이 오세요. 그리고 고민, 교민분들도 여기서 이제 조금 저렴하게 골프를 치시기 위해서 골퍼 인구들이 진짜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런 분들이 여행 오실 때 제가 한 가지, 예, 둘러볼 만한 가게를 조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면 많은 분들이 아시고 느끼실 거예요. 골프 용품이 굉장히 금액대가 이제 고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옷 하나, 티 하나, 바지 하나, 신발 하나 맞추면 그냥 돈 백만 원 훌쩍 넘어가잖아요. 근데 저도 이제 골프를 십 년 넘게 치고 있지만 제가 뭐 그렇게 여유가 있는 편이 아니다 보니 그 금액이 이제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요. 지금도 솔직히 그렇고요. 예, 그래서 그럴 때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골프웨어와 골프 용품을 구매하실 수 있는 제가 그런 샵을 한 군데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는 뭐 제가 최초는 아니고 유튜브에 몇 군데 좀 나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제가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여기 좀 구독자분들 혜택도 있으니까 골프 여행을 오실 분들은 한 번 정도 둘러보시기에 굉장히 괜찮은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디냐면요, 불스 골프 마켓입니다. 불스 골프 마켓. 예. 여기 밑에 있는 여기 주소인데 안에 들어가 볼게요. 안에 들어가면 굉장히 크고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는 골프샵 중에 다낭에서는 용품도 제일 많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친구가 여기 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너, 근데 너는 유명하잖아, 이미.
유명하지 않아요. <laughs>
자, 여러분 아마 이 친구는 이미 아시는 분 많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간의 골프에도 나왔었고 원래 출연했던 미터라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여기 사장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미터라고 합니다. 저는 그 부살고마트 사장님입니다.
여기,
여러분, 그 어서 오세요.
<laughs> 여기 사장인데 굉장히 친절하고요.
<laughs>
그리고 일단 이쁘고요. 예, 돈도 많고요. 자, 일단 여기 여러분 여기를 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아니에요.
일단 들어오시면 일단 제가 제일 추천할 거, 다낭에 있는 골프샵들 중에는 용품이 아마 제일 많지 않을까, 여기가. 어. 뭐 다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모자도 있고 안경도 있고 볼, 볼집도 있고, 위에 보면 여러분 골프백, 캐디백도 있습니다. 이게 다 그냥 여러분 디스플레이하거나 진열해 놓은 게 아니고 다 판매하고 있는 것들이에요.
우리 로트버도 있어요?
어, 그리고 다낭 오셔서 진짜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야, 여기 볼 파는 데 없니? 여러분 여기 로스트볼 무지하게 많습니다. 어.
대부분 한국 사람 이 로트버 좋아하시죠?
스릭슨.
네, 맞아요.
음, 이게 얼마예요?
이거는 이십칠만 동 열 개.
이십, 열 개 이십칠만 동.
네.
그러면 만 오천 원 정도 되네요.
네, 이거는 보통 다른 가게는 오십만 동 정도예요.
어. 그치, 그치. 이거 되게 비싼 볼인데 여러분, 로스트볼을, 왜냐면 여행 오실 때 가방에 무게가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로스트볼을 많이 안 챙겨 오셔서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여기 로스트볼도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파니까 골프 나가시는 분들은 예, 볼이 필요하다, 여기 들리셔서 가져가셔도 됩니다. 밑에 여기 그것도 해주지.
뭐예요?
골프채 렌탈.
어, 맞아요. 여기에요.
여기 그런 분들 있잖아요. 아, 여행 갈 건데 골프를 뭐 많이 치지는 않을 것 같아. 그래서 골프채를 갖고 가기는 너무 부담스럽다. 그럴 때 여러분 여기서 렌탈도 해줍니다.
우리 두 가지 준비오는 그 여자, 남자 두 가지도 있어요.
음.
아, 한 가지는 백만 동, 한 가지는 육십만 동.
육십만 동짜리도 있어?
네, 있어요. 그 싼 거, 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건 어떤가? 아,
그 비싼, 비싼 거는 백만 동.
스펙에 따라 여러분 하루에 하루에 렌탈이 여러분 백만 동, 그러면 대략 한 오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정도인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어설픈 채 아니고요.
네, 하루에. 네, 맞아요.
스펙이 되게 좋습니다. 저도 지금 이거 쓰거든요, 여러분. 피 칠구공. 거기다가 드라이버 스텔스도 있고요. 어, 타이틀리스트도 있고, 종류가 꽤나 다양해요. 그래서 야, 골프채 안 갖고 가면 거기서 하접한 거밖에 있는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스펙이 굉장히 훌륭한 채들이 많으니까 골프채 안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여기서 골프채를 렌탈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여기 뭐, 아, 너무 많아요.
우리, <laughs> 우리 커버, 헤드 커버, 장갑, 이 옷, 음, 많이 있어요.
커버도 있고 장갑도 있고요. 자, 가격도 한 번만 보여주세요. 요건 얼마인가요?
네, 예를 들어 이거는 백구십오만 동, 이 치마.
백구십오만 동? 치마? 그럼 얼마지?
엄청 이거 고급이에요. 보통 거 아니고 백구십오만 동.
어, 어, 진짜 재질 좋다.
음.
백구십오만 동이면 대략 한 십만 원 정도거든요, 여러분.
티셔츠는 백삼십만 동이에요.
네.
네.
제가 이 가격을 비싸다 싸다 말씀드릴 수는 없는 게 여러분들이 선택하십시오. <laughs>
<laughs> 이거, 이거는 이거 새로운 컬렉션이에요.
이게 왜 싼지는 아마, 아, 그래요?
음, 네.
왜 싼지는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laughs> 제가 더 이상 언급은 피하겠습니다. 여기 여러분 신발도 있어요. 이렇게 골프화. 저는 여기 추천드리는 분이 어떤 분들이냐면, 여러분들도 아마 생각 똑같은 생각이실 텐데, 골프웨어는 하루에 길게 입어봐야 네 시간, 다섯 시간이잖아요. 그리고 골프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요 골프웨어를 사신다는 것 자체가 금액적으로 되게 부담일 수 있거든요, 처음에. 저 또한 그랬고. 근데 그런 분들이 입긴 있어야겠고 입기는 입어야겠고 금액은 너무 부담스럽고 하실 때 요런 데 오셔서, 아니면 여기 오신 김에 요런 것들을 장만해 가시면 연습장이 됐든, 사실은 제가 저도 여기서 많이 사서 입는 편이긴 한데 금액 대비, 예, 재질이며 디자인이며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제가 자주 오는 가게를 추천드리러 온 거예요.
여러분, 진짜 제일 중요한 건 사실은 골프웨어는 이 재질인데 이 재질이 좋습니다.
<laughs>
제가 더 이상 뭐 똑같다 아니다 말씀드리기가 되게 어려운 게 이거를 제가 대놓고 예, 말씀드리기 너무 어려워서. 하지만 제가 만져보고 입어보는 결과 이너의 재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신축성 잡아봐 미타야.
네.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게 <laughs> 이렇게
신축성. 어, <laughs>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이너는.
괜찮아요.
어.
<laughs> 우리 네.
자, 남자분들이 선호하시는 반바지. 베트남 오시면 반바지 입고 골프 많이 치시거든요.
네, 맞아요.
반바지가 꽤나 많습니다.
요즘 이거 신상품이에요.
오, 야, 이건 트레이닝복 같이 생겼네.
음, 아까 왔어요. 새 색깔, 네, 오늘 왔-
오늘 온 거예요? 오, 신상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일단 다른 매장 가시면 제일 안 좋은 게 사이즈가 한국 분들한테 맞는 게 없는 가게들이 좀 많은데 여기는 제가 지금까지 모시고 온 결과 사이즈가 웬만한 분들한테는 다 맞게 있습니다.
이거는 오십만 동이에요. <laughs> 귀엽죠?
이런 티들 오십만 동, 이만 오천 원 가량입니다, 여러분.
오십만 동이에요.
이거는 평상시에도 입으셔도 되고 라운딩에도 입으셔도 되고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티인데 이렇게 저렴하게 팝니다. 예, 이런 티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 이렇게
음.
세일 오십 퍼센트 하는 것들도 있고 품목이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아마 제가 여기 손님 모시고 왔을 때 한 시간 반까지도 있어 본 것 같아요. 예, 이것저것 구경하실 게 좀 많다 보니까 여기 골프 커버들도 있고요, 여러분. 여기 이렇게. 그리고 진짜 이거 많이 찾으세요.
네.
항공 커버.
항공 커버 여기 있어요.
항공 커버가, 항공 커버가 없는 가게들이 많아요. 근데 여기는 항공 커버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바퀴 달려 있는 것들도 있어서 치러 오셔서 꼭 항공 커버 안 갖고 오셨다가 항공 커버가 필요할 때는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여기 항공 커버들도 있고 벨트도 있고요.
벨트 종류 많네.
하여튼 없는 게 없다. 나는 골프를 치러 올 생각이 없었는데 와서 보니 골프를 치고 싶은데 아무것도 장비가 없다. 그럴 때는 여러분 여기만 오시면 풀세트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선글라스도 있어요. 우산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 미터한테 제가 아까 오기 전에 부탁을 했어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오시면 딴 데도 있더라고. 할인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여러분 그 오빠의 유튜브 구독자 그 하면 십 퍼센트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만. <laughs>
너 오빠 채널 이름은 아니? 조타낭이에요.
여러분 꼭 오세요.
오셔서 여기다가 얘기하시면 조타낭 구독자입니다 얘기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준다고 이미 약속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미터야.
네, 감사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건 있어요. 이런 것들.
세일이 이미 써있는 품목들, 어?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이런 것들은 여기서 더 이상 추가 할인은 안 됩니다. 예, 그거 가지고 막 우기지 마세요. 그리고 이런 거 기본 장비들 있잖아요. 뭐 골프 티라든지 마커 이런 것들, 로스트 볼 이런 데들은 할인이 안 들어갑니다. 왜냐면 기본적으로 금액대가 한국에서 사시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요거까지는 주-, 예, 할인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대신 여기 보이는 의류라든지 여기 보이는 골프, 골프 용품들, 위에 보이시는 골프 백들, 이런 것들은 우리 미터가 할인을 십 퍼센트를 해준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골프를 치러 오신 분들이나 골프를 치러 오실 분들인데, 아, 나는 장비를 다 갖고 다니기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면 여기를 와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도 한 군데 섭외해놓은 가게를 나와서 알려드렸고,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골프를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골프용품이 금액적으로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분들은 조금 여행 오실 계획 있으시면 편안하게 들러보시면 아마 경제적으로 조금 더 예, 여유 있는 골프 생활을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럼 여러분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저는 또 다음 편에 다시 한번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낭 조타낭.